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김용민의 주식 랭킹에서는 2차전지 역대급 바닥 10월 주도주 이 주식은 대형 호재가 임박했어요 라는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해 왔습니다. 최근에 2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이 전부 다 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2차전지 산업에 대한 투자 니즈를 잃었습니다. 하지만 다가오는 추석 연휴 이후에 대형 이슈가, 대형 호재가 임박한 만큼 여러분들께서 지금 바닥을 찍고 있는 2차전지 관련주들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데, 그 속에서도 가장 먼저 주목하셔야 되는 종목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 준비해왔으니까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서 저희 김용민의 주식랭킹 채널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7,000명에 육박했고요. 현재 8,000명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을 보내주신 덕분에 성장하는 채널인 만큼 여러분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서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반도체 산업에 대한 핵심 자료집과 그 다음에 올해 하반기뿐만 아니라 내년 상반기까지 시장을 이끌 수 있는 2차전지 AI 로봇 산업에 대한 총정리 리포트를 함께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투자를 진행하심에 있어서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는 리포트들이고요. 해당 리포트들은 저희 김용민의 주식랭킹 채널 시청자분들 모두에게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꼭 다운로드 받으셔서 투자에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종목과 함께 자세하게 그 방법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도 집중하셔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호재가 뭔지, 지금 2차전지가 왜 이렇게 빠지고 있고 언제부터 올라갈 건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아저씨 믿고 더 샀는데 에코프로에 대한 시가총액이 한 달 만에 8조 증발. 사실 에코프로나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국내 2차전지 시장을 견인하는 대표적인 기업들이죠. 근데 2차전지에 대한 투심이 식으면서 에코프로에 대한 시가총액이 이달에 8조 원가량이 감소를 했습니다. 지난 7월 17일 날 종가 기준으로 99만 원에서 18일 111만 8천 원까지 수직으로 상승하면서 황제주에 등극을 했었죠, 에코프로가. 근데 지금 연이은 하락에 투심이 지금 우려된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회사도 에코프로 비엠도 지금 코스닥 시가총액 1위죠. 여전히 1위는 맞지만 이달에만 시가총액이 3조 6,676억 원 감소하면서 엄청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하반기 테마주 투기 열풍이 시들해진 것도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초전도체나 이런 개별적인 이슈들이 주목받고 있는 것도 있는데 미국도 지금 긴축을 장기화하겠다라는 이야기들까지 나오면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주일 내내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8월 달부터 지금까지를 보면은 단기 고점을 터치하고 증시 자체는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장 자체가 계속적으로 약세고 이 종목군들에 들어가는 수급들도 한정적이다 보니까 2차 전지에 대한 낙폭이 어느 정도 나오는 것도 분명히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지금 중국의 LFP에 대한 부정적인 내용들도 뉴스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서서히 조여오는 중국의 LFP 배터리 가격과 성능 종합적으로 봐야 된다. 국산 전기차에 중국산 LFP 배터리 탑재를 놓고 논란이 가열되고 있죠. KG 모빌리티에 다가오는 11월부터 토레스 EVX에 이 중국산 LFP 배터리를 탑재한 다음에 고객에게 인도를 시작하게 합니다. 중국의 중형 SUV 토레스 EVX는 중국의 비야디 LFP 배터리 탑재를 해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한 것이 특징이고요. 이 KG그룹에서는 중국의 배터리가 경쟁력도 있고 가격도 저렴한데 안 살 이유가 없다. 이거를 사용하지 않아서 비싼 배터리를 탑재해서 유럽에다가 판매를 시도했는데 안 팔리면은 그것 자체로도 국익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할 정도로 중국의 LFP 배터리를 선택한 이유를 상당히 합리적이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지난 21일에 기아도 레이의 전기차 모델을 출시했는데 여기다가 LFP 배터리를 탑재한 다음에 본격적으로 판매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게 결국에는 중국의 LFP 배터리가 잘 나가기 때문에 K 배터리가 안 나가는 거 아니냐, 전혀 그런 관점은 아니고요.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거는 일단 LFP 배터리에 대한 이슈들이 뭐가 있는지 먼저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됩니다. 이번에도 LG화학이 모로코에 보급형 전기차용 LFP 양극재 공장을 짓는다라는 기사 나왔죠. LG화학과 화유그룹의 산하 유산은 오는 2026년 양산을 목표로 모로코에다가 5만 톤 규모의 LFP 양극재 합장 공장을 건설을 결정했습니다.
이 5만 톤 규모면 어느 정도냐? 전기차 보급용 자동차, 전기차의 한 50만 대 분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양이고요. 모로코 공장은 북미 지역에 공급할 LFP 양극재를 양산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로코가 미국과 FTA 체결국으로 여기에서 모로코에서 생산하게 되면은 양극재는 미국 IRA 보조금 요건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즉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IRA를 우회해서 뚫을 수 있는 여러 가지에 대한 방향에 대해서 신경을 상당히 쓰고 있고요. 추후에 IRA의 해외 우려 집단 규정에 따라서 지분 비율을 보정한다는 방침입니다. 이 지분 비율이 50%가 넘으면 안 된다. 현재는 이런데 해외 우려 집단에 대한 규정이 따라서 이게 변경되면은 LG화학과 화유그룹 산하의 유산이 지분율을 어느 정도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중국도 중국 내수 시장에서 멈추지 않고 유럽과 미국 시장을 뚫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처음이 아니죠. 지난 10일에도 9일에도 9월 9일, 9월 10일에 해당 기사가 나왔었죠. 중국 배터리 회사 거시안이 미국에다가 20억 달러 규모의 전기차 배터리 제조 공장을 설립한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 거시안이 중국에서 설립된 회사이지만 대주주가 폭스바겐입니다. 즉 지금 이 폭스바겐이 대주주로 있기 때문에 중국 회사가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다가 배터리 공장을 짓겠다 이건데, 미국 정부의 승인 아래 10기가와트시 규모의 배터리 이온팩과 40기가와트시 규모의 리튬이온 배터리 셀 생산 공장을 건설할 예정이고요. 거시안 같은 경우에는 작년 12월에 미국 완성차 업체와 2028년도까지 총 200기가와트시 배터리 공급을 계약 체결한 기업입니다. 즉 지금 미국의 IRA가 계속적으로 뚫리고 있고, 미국의 IRA가 뚫리게 되면은 가격 경쟁력에서 밀리는 우리나라가 미국에서 이런 식으로 점차적으로 점유율을 뺏기는 거 아니냐. 지금까지 K배터리가 미국 시장을 독점한다고 해서 가치를 어느 정도 받았던 건데 이거를 뺏기는 거 아니냐라는 평가들도 나오면서 지금 주가가 연속적으로 빠지고 있죠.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중국의 규제로 인한 K배터리 수혜. 아니, IRA에 대한 규제가 들어가는 건 안다. 하지만 지금 계속 우회하고 있지 않냐 라고 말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번에 화웨이 스마트폰이 기폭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나 러몬도 미국 상무부 장관이 화웨이가 최신 스마트폰에 탑재한 것으로 알려진 7나노의 규격의 반도체 양산 능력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아니, 중국 너네가 7나노에 대한 반도체 이런 이 고퀄리티의 반도체를 어떻게 만드냐, 너네 이거 어디에서 갖고 왔냐, 어느 조사를 해서라도 구체적으로 말할 수는 없지만 어떤 기업이든 수출 통제를 우회했다라는 증거를 찾을 때마다 조사를 진행할 예정이다라고 발언을 했고요. 미국은 중국의 기술 굴기에 타격을 입히기 위해서 반도체부터 해서 IRA부터 해서 여러 가지에 대해서 규제를 하고 있는데, 화웨이가 이번에 스마트폰이 생산이 되면서 제도에 허점이 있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가 제기가 되고 있고요. 실제로 반도체법 가드레일이 최종 규정이 언제 나오냐라는 질문에 미국의 이 러몬도 상무부 장관이 수주 내로 완성될 것이며 중국이 미국을 앞서 나가는데 도움이 되지 않도록 바짝 경계하고 있다. 중국에 단 1센트도 못 준다라고 경고를 합니다. 즉 이제 IRA에 대한 우회에 대한 내용들도 미국에서 중국을 규제할 확률이 상당히 올라가고 있고요. 실제로 이미 그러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하원이 테슬라에게 중국 배터리 업체와의 협력 관계에 대해서 낱낱이 밝히라고 촉구를 했고요. 테슬라가 IRA에 근거해 지원받은 보조금 혜택이 중국 배터리 기업에 흘러갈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미국 의회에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스미스 위원장은 포드와 CATL 간의 계약서와 유사하게 우려 대상 외국 기업에 해당할 수 있는 기업과 계약을 테슬라가 체결한 적이 있는지 질문을 했고요. 실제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CATL과의 어느 정도의 계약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 대한 규제가 지속되면 LFP 배터리 시장이 급속도로 미국에서 성장한다고 하더라도 미국 시장에서 LFP 배터리, 니켈, 코발트, 망간 배터리 시장을 누가 잡을 것이냐? 일본 기업이 잡을 것이냐? 그렇지 않고 국내 기업이 수혜를 가져갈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즉 미국 시장에서 LFP 배터리 시장이 커지든 니켈, 코발트, 망간 시장이 커지든 국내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실제로 이 삼원계 배터리를 만드는 기업들은 니켈, 코발트, 망간에 대한 배터리도 상당히 빠른 속도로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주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미국뿐만이 아니라 유럽에서도 현재 중국 견제가 상당히 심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보호무역주의의 파고가 거세지면서 미국에 이어서 EU까지 중국 전기차와 배터리 역내 시장 침투를 견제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EU가 최근 중국 정부의 전기차 보조금 실태를 선언한 배경에는 전기차 배터리 시장을 파고드는 중국에 대한 위기감이 있다라고 현재 시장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얘네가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생각을 안 했었는데 최근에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러시아산 LNG에 의존하면서 에너지 주도권을 뺏겼을 때 얘네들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어디까지 올라갔어요?
17%, 16%까지 올라갔죠. 그렇게 수출이 강했던 독일까지도 무너져 내릴 뻔했기 때문에 이렇게 에너지 주도권을 빼앗겼던 유럽이 배터리 분야에서 비슷한 상황에 놓이지 않도록 사전 정지 작업에 나섰다라고 현재 시장은 분석을 하고 있고요. 다가오는 5월에 10월 5일에 스페인에서 열리는 EU 정상회의에서 중국 의존도 완화는 핵심 의제로 떠오를 전망입니다. 즉 중국에 대한 규제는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에서도 진행이 될 거고요. 거기에 따른 국내 K배터리에 대한 호재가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K배터리 모멘텀의 상장에 우리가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K배터리의 모멘텀 뭐가 있죠? 지금 시장에서는 두산 로보틱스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지만 사실 두산 로보틱스보다 더 큰 연내 상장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죠. 한국거래소는 22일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주권 신규 상장 예비심사 결과 상장 규정상 상장 요건을 충족하고 있어서 상장에 적격한 것으로 확정을 지었습니다. 투자자들은 증거금 33조 원을 끌어모은 두산 로보틱스를 뛰어넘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올해 IPO 최대어로 자리 잡게 될지 현재 주목을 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얘네의 몸값을 최소 3조에서 5조로 보고 있습니다. 두산 로보틱스는 몇 조인가요? 한 1.6조 되겠죠. 물론 상장된 이후에 시장에서 얼마나 주목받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상장을 기점으로 봤을 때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두산 로보틱스보다 몸값이 2배가량 높은 게, 많게는 3배가량 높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증권가에서는 몸값을 최소 3조에서 5조 원으로 추정하고 있고요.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주가가 올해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2차전지 관심 급증에 따른 훈풍을 이어나갈 것으로 전망하고 있긴 합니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이번 상장을 통해서 얻는 자금으로 전구체 생산 능력을 확대시킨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현재 글로벌 2위 수준이죠. 근데 이번에 마련한 자원을 토대로 1위까지 올라가겠다라는 겁니다. 지금 매출액과 영업이익 추이를 보면은 매출액은 3년 만에 몇 배 뛰었나요? 4배가 넘게 뛰었고요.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에는 8배 가까이 뛰었습니다. 지금 돈을 쏟아부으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추세고요. 지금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대표적인 약점이 뭐가 있나요?
대표적인 약점이 생산량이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 대한 전구체를 찾는 기업들이 생각보다 적었습니다. 올해 하반기 경북 포항에 전구체 생산 공장인 CPM 3공장과 4공장을 착공을 해서 생산 능력을 현재 3배 이상인 17만 톤으로 확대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2025년도부터는 신설 공장에서도 2차 전지용 하이니켈 전구체를 대량으로 생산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 배터리 제조사들 지금 세계에서 잘 나간다 잘 나간다 이야기하고 있지만 여전히 전구체의 95% 이상을 중국에서 수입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국산화에 대한 경쟁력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배터리에 대한 가격 자체가 이 양극재가 차지하는 비율이 상당히 높은데 전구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양극재에서 차지하는 원가 비중이 60%, 70%, 80%에 육박하기 때문에 국산화에 대한 경쟁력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얘네가 생산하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생산하는 전구체는 90% 이상을 에코프로 BM에 공급하는 그런 기업인데, 아니 이거 하나의 기업에다만 납품하면 리스크가 있지 않냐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다가올 10년치에 대한 수주 물량을 확보한 기업입니다. 즉 그만큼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실적을 낼 수 있고 안정적으로 매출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기업이 상장이 된다고 했을 때 2차전지에 다시 한 번 더 상승 붐이 나와줄 수 있고요. 그 상승 붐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대표적인 전구체 기업을 우리가 공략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기업은 바로 코스모화학입니다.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 코스모 신소재가 울산에서 2차전지용 양극활 물질의 핵심 원료인 전구체 생산에 곧 돌입할 예정이고요. 경쟁사와 차별화된 균일한 입자 형성과 크기 제어 기술을 기반으로 NCA, NCM 그리고 NM, 이게 코발트 프리입니다. 최근에 이 코발트에 대한 가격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이것을 점점 줄이거나 없애려는 여러 가지에 대한 시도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코발트의 가격만 줄이거나 거의 없앤다고 하더라도 배터리에 대한 가격이 엄청나게 떨어질 수 있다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계열 소입자와 대입자 전구체 양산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중국 의존도가 높은 전구체의 내재화를 통해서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원료를 직접 공급해서 원가에 대한 경쟁력을 확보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바로 코스모화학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2차전지와 관련된 내용들 많이 말씀드리지 않았는데 지금까지 충분한 낙폭이 나왔고요. 여기에 더해서 다가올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상장에 대한 이슈와 여러 가지에 대한 내용들을 복합적으로 봤을 때 상당한 저평가 기업이 바로 코스모화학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미리 모아가시면은 다가올 10월달 이후 이슈에서 높은 수익률을 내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2차전지에 대한 이슈와 그 이슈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 말씀을 드렸는데 그 밖에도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몇몇 가지에 대한 테마들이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이 미래산업에 대한 2차전지, 로봇, AI에 대한 이슈부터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반도체 이슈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모두 다 정리해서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리포트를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핸드폰 보시면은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 계시고 안드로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 안드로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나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하셔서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으시려면은 이런 식으로 구글 플레이다가 돋보기 버튼 클릭하시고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검색하시면은 100% 무료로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시고요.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까지 끝냈다 하시면은 어플리케이션 접속하셨을 때 이런 식으로 로그인 버튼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 버튼 누르고 무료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약관 동의한 다음에 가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께서 적으셔야 되는 거는 총 4가지입니다. 이메일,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이름까지입니다. 이메일 같은 경우에는 뭐 김아무개, 뭐 골방이 네이버도 될 수 있고요. 지메일이 될 수도 있고요. 다음이 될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 적어주시고요. 비밀번호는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시기 좋은 비밀번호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름도 김아무개, 여러분들의 성함, 필명 등등등으로 적으신 다음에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면은 회원가입이 끝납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개인정보인 010 땡땡땡땡 전화번호 적으실 필요 없고요. 주소 같은 거 적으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개인정보 보호하시는 상태에서 로그인하셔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자료들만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처럼 여러분들께 이러한 부분에 대해 설명까지 다 드렸으면은 이제 로그인까지 끝났습니다. 이제 좌측 상단에 있는 급등 추천주 클릭해 주시고요. 왼쪽에 깃발이 꽂혀 있는 2023년도 핵심 반도체 자료집과 2차전지 AI 로봇 섹터 총정리 이 두 가지에 대한 리포트를 100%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평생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PDF 파일로 업로드가 되어 있으니까 다운로드 받는 데는 어려움이 없으실 거고요. 그 밖에도 제가 핵심 자료집뿐만 아니라 단기 급등주들도 매일매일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관점과 동일하다면은 소액으로 조금씩 투자를 연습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두 번째로 급등 뉴스는 뭐냐? 오늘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이슈들, 그 이슈들에 대해서 제가 압축해서 뉴스와 그에 따른 관련주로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내용들도 여러분들께서 100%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세 번째로 급등주 분석은 매일매일 시장에서 나오는 강한 급등주들, 왜 급등했는지, 그리고 그거와 관련된 종목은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컨텐츠입니다. 이렇게 급등 추천주, 장전 급등 뉴스, 급등주 분석까지 여러분들께 모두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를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평생 무료로 여러분들께서 해당 컨텐츠 이용 가능하시니까 꼭 다운로드 받으셔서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